안녕하세요. 저희는 푸른핸들의 양영선,
박수진입니다.
저희는 환경 보존을 위해 전기 절약이라는 주제를 선택하였습니다. 전기 절약은 사소하지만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코노마이저 프로젝트는 electricity 일렉과 economizer이 합쳐진 뜻으로 전기를 아끼자라는 생각에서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이코노마이저 프로젝트는 문제인식, 제안 내용, 기대효과 순으로 재밌게 진행하겠습니다.
이거 동영상, 동영상. 문제인식을 위해 저희는 설문조사와 인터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인터뷰는 시간이 없는 관계로 모두의 의견을 대표하는 한 명을 인터뷰하였습니다. 인터뷰 보겠습니다. 보시죠. 아. 군산중학교 학생 백 명을 대상으로 한 앞에 보이시는 설문조사 결과 전기 절약 방법을 몇 가지나 아시나요? 라는 질문에서 한두 가지 안다는 오십사 퍼센트, 세네 가지 안다는 이십구 퍼센트, 다섯, 여섯 가지를 안다가 십오 퍼센트, 일곱 가지 이상을 안다가 이십 퍼센트에 달했고 오십 퍼센트 이상이 한두 가지만 안다고 대답하였습니다. 강의를 통한 교육이 기억에 잘 남느냐고 물어보았을 때 팔십 퍼센트가 아니라고 답하였고 이십 퍼센트가 그렇다고 답하였고 아니다가 월등하게 높았습니다. 문제인식 결과 첫 번째, 앞에 보신 인터뷰처럼 대부분의 청소년들은 전기 절약을 해야 하는 정확한 이유를 잘 알지 못하고 계속 전력난 전력난이라고 하니까 전력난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환경오염과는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전기 방법을 잘 알지 못합니다. 전기 절약 방법을 잘 알지 못하면 어디서 얼마나 나도 모르게 흘러가는 전기들을 절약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세 번째, 지루한 강의 형식은 아이들의 머리에 잘 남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전기를 절약해야 하는 정확한 이유, 많은 방법, 즐거운 교육 방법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생각한 방법으로는 게임 앱을 이용한 전기 절약 교육입니다. 여러분 대부분 스마트폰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스마트 시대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이죠. 스마트폰을 이용해볼 생각입니다. 앞에 피피티를 봐주십시오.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준비한 게임 앱은 전기맨입니다.
환경오염으로 황폐해진 지구에 사는 전기맨은 지구를 원래 모습으로 되돌리기 위해 낭비되는 전기를 막아 지구를 되살립니다. 방탈출 형식으로 가정, 학교, 회사를 돌아다니며 낭비되는 전기를 막아야 미션에 성공합니다. 예를 들어 그려보았습니다. 방 안에 켜져 있는 전구를 끄면 미션 성공. 미션 성공 시에는 환경 문제로 인한 문제점들이 원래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보이시는 이 개구리와 해바라기는 방사능에 의한 변종입니다. 미션에 성공하면 이 개구리와 해바라기는 원래 모습으로 되돌아옵니다. 자신의 조그마한 실천이 개구리를 원래 모습으로 만들었다는 성취감과 전기 낭비로 인한 환경 파괴의 심각성을 보여줍니다. 이로써 전기맨은 행복하고 향기로운 지구에 살았습니다. <clears throat> 이 게임으로 인한 기대효과는 지루한 강의보다는 재미있는 게임을 통해 흥미 유발을 하고 조그마한 실천이 전기를 절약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게임을 통한 간접 체험으로 실생활을 실천, 실천할 수 있고 다양한 전기 절약 방법과 전기 낭비로 인한 피해를 알고 심각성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결론, 환경을 지키자. 전기 절약을 하자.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전기 절약 교육을 하자. 강의보다는 게임 앱을 이용하여 전기 절약 교육을 하자. 재미있게 전기 절약 교육을 받아 기억에 남고 간접 체험이 가능하여 실생활에 쉽게 적용이 가능하다. 그게 저희가 강조하는 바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